올해는 유난히 사람의 온기가 그리운 한 해였습니다. 보고 싶을 때 당장 달려가 볼 수 없어서 전화통화를 하거나 문자를 주고받을 때면 끝자락에 늘 이 말 한마디가 빠지질 않았죠. 아프지 말고. 2020년은 내 친구가, 내 가족이, 나의 사람들이 무사하다는 안부만큼 반가운 소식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딱 하루 남았네요. 저무는 하늘을, 무거운 노을을 목전에 두고 있는 기분입니다. 이 순간 떠나보내는 아쉬움을 감추지 못할 여러분을 위해서 이맘때면 항상 마음에 새기는, 제가 보석처럼 여기는 학명 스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해요. 묵은 해니 새해니 분별하지 말게. 겨울 가고 봄이 오니 해 바뀐 듯 하지만 보게나 저 하늘이 달라졌는가? 우리가 어리석어 꿈속에 사네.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때이지만 또다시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건 평소 때와 다르지 않다는 뜻이겠죠. 새로운 것에 두려움을 가질 이유도 부담을 느낄 필요도 없습니다. 지금처럼 나만의 속도를 유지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열심히 살아낸 한 해 정성 들여 매듭 지으시고 아프지 말고 이번 겨울도 잘 보내세요. 2021년에는 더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.